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저렇게 이쁜 아가, 온 가족이 함께 오신 고객님, 차량 출고 중이고, 지금 레이 이제 터보 프레스티지 모델이에요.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아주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원래 고객님이 정하신 예산대는 저랑도 상의하셨지만 보통 레이 럭셔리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이제는 터보 프레스티지입니다. 색상이 이제 여성들이 선호하는 색이다 보니까 가격적 메리트도 있었고, 단순 교환 부위들이 있어서 감가가 충분히 많이 돼 있어요. 그 이상으로. 그래서 가격적 메리트를 아주 충분히 얻어가셨는데 상태는 아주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실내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주행거리 7만 주행하셨고, 여기 신차 비닐들이, 아이고 잠시만요. 이거 좀 내릴게요. 네, 지금 보면 신차 비닐도 이렇게 제거도 안 했어요. 여기도 기어박스도 다 신차 비닐 그대로 붙어 있어요. <laughs> 그리고 키도 조약돌 키까지 총 3개, 스마트키 총 3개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필름도, 바코드 이렇게 찍힌 루마 정품 필름이에요. 필름으로 전면까지 이렇게 다 둘러져 있어요. 풀 썬팅 다 돼 있고요. TCS 열선 핸들 뭐 다 들어가 있고요. 뒤에 패밀리, 여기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패밀리팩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외관 상태 뭐 장난 아니게 좋고요. 그리고 엔진 미션 보증기간도 아직 남았어요. 그래서 신경 쓰실 건 전혀 없습니다. 너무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시트가 운전석도 뒷좌석도 숨죽은 곳조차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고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고, 그리고 라이닝도 지금 보시면 양쪽 다 85% 이상 남아있고요. 그리고 엔진오일도 깨끗했는데 그래도 한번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외관 한번 다시 보여드리지만 정말 정말 깔끔해요. 네, 패밀리카로 타실 거라 조금 더 신중했고, 그리고 또 고객님한테 부담 드리고 싶지 않아서 좀 더 가격적으로 좀 더 메리트 있는 차를 드리고 싶었는데, 네, 정말 이 가격대에서는 볼 수 없는 차를 드렸어요. 신차값에 뭐 반도 안 됩니다. 예, 반도 아예 아예 안 돼요. <laughs> 예, 그런 차를 드렸고, 이상 이제 영상 마칠 건데요. 다음 고객님 차가 이제 저기 도착해 계세요. 저기 보시면, 네, 보이시죠? 저 문 열고 있는 차. 네, 저 차가 이제 또 다음 고객님 오실 거고, 그 다음 고객님 스포티지 R, 네, 차량 보시러 오실 거예요. 제 단골 고객님의 지인이신데, 네, 오실 거고, 이제 오늘 세대 총 출고 다 마무리해 드릴 건데, 차량 상태 첫 출고 느낌 너무 좋고, 네, 고객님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네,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량 컨디션 뭐 최상입니다. 어디 가서 흠잡을 거 전혀 없어요. 네, 잘만 타시면 돼요. 그리고 타시던 비스토 차량은 제가 폐차 진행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지금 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저도 오늘 빡센 하루예요. 3시간 좀 못 자게 자고 왔는데, 네, 또다시 달리고 있습니다. 다들 저처럼 건강관리하지 마시고 다들 건강하게 식사 잘하시고, 네, 잠 충분히 주무시고요. 늘 건강하세요. 영상 그리고 맨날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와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